오늘은 어둡고 바람 불고 축축하고 비 오고 아주 추운 날. 이런 날은 뭐하기 좋은 날이지? 쓰레기 줍기 딱 좋은 날. 쓰레기를 줍기 전에 아이들과 자전거를 같이 타고 싶어서 우리 동네에 나왔다. 이곳은 다행히도 평평해서 아이들이 자전거 타기에 딱 좋은 곳이다. 나는 어렸을 때 노란색 자전거가 있었다. 그 노란색 자전거를 타면서 우리 동네를 휘젓고 다녔다. 우리 동네에는 도로가 많아서 내가 어릴 때 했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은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돌아다닐 수 없다. 그래서 이렇게 안전한 곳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와야만 자전거를 마음 놓고 탈 수 있다. 차도가 많아졌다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편리할 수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누려야 하는 그 자유와 그 공간이 침해가 되어져 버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. 참 아쉽네. 이곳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우리 동네의 명소 중에 하나이다. 예전에 영국군이 침략했을 때 여기서 치열한 전투를 벌인 곳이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아름답게 잘 보존이 되어 있다. 여기 오면 산책로가 아주 다양해서 하루 종일 여기서 산책만 해도
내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.
이렇게나마 여기 와서 자전거를 타고 잔디 위에서 뛰노는 우리 아이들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오늘도 힐링을 해본다. 그리고 이 대자연에게 감사를 표시해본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대자연을 잘 보호해야 한다. 잘 지켜줘야만 한다. 그래야 우리 아이들도 나중에 자식을 낳았을 때 이렇게 이쁜 산책길을 걸으면서 엄마와 함께했던 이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것이다. 그래서 나는 오늘도 쓰레기를 주우러 갈 것이다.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하여.
나는 비건전문가, 실천하는 비건. 오늘도 자전거 타러 나왔다가 또 쓰레기를 주워본다.